가을 날씨 같아. 아침 저녁으로는. 이른 아침에는 이슬을 머금고 있어서 축축해요. 근데 한낮 온도가 되면은 아주 그냥 불볕더위에 기승을 부리네요. 아유, 작물들도 아주 그냥 아침에는 좋아가지고 춤추는 거 봐요. 아유, 푸릇푸릇한 것이 너무 이쁘다. 해가 스멀스멀 또 올라오네요. 다래골 앞산 비추고 있어요. 어이구, 뜨거운 저 태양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뜨거운 태양 어떻게 할 거야. 지금 5시 15분밖에 안 됐는데. 이른 아침에는 이슬 때문에 감자 캐는 작업보다는 우선 오늘은 택배 작업 먼저 진행하고 나서 감자 수확할 거예요. 지금 태양이 올라오려고 스멀스멀 저 하늘에서, 동쪽 하늘에서. 아이고, 한낮에는 일 못하고 이렇게 아침 저녁 시간에 부지런 떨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이슬 마를 때까지 택배 작업 먼저 하고 감자 캐는 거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laughs> 어제 감자 주문하셨던 고객님들 오늘 1차적으로 택배 발송됩니다. 기다려주세요. 감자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 감자. 지금 포장하다가 구루마 가지러 나왔는데 감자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우선 순희씨네 꽃밭에서 나온 감자, 감자. 이거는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이에요. 그리고 35,000원짜리는 사이즈가 더 크고요. 이렇게 선별을 좀 통해서 해야 되거든요. 택배비 포함입니다. <laughs> 가격은 이렇게 선별 중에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